물건을 이렇게 홍보를 하면 자리가 좀 어수선해져요. 그래서 자리 정돈을 하는 의미에서 이번에는 여기 이걸로 곡의 지정곡 들어가 봐요. 예, 들어가 봐요. 그러면 거기 디스코 메들리 그 해놓은 게 있어요. 옛날에 해놓은 거. 그거 한 곡 좀 주세요. 스피드는 150. 아우, 나 제가 꼬라지가 이래서 제가 남자거든요. 남자. 에? 아우, 근데 오늘 나 기분 참 안 좋아. 에? 왜 그러냐고? 아니, 어저께 토요일이잖아요. 우리 마누라가 그거 하나 갖다 드릴까요? 그거, 저기, 팩. 팩 갖다 드려. 팩 좀, 팩. 저기 사모님 갖다 드리시. 아, 근데 이거 뭔지 아세요? <laughs> 요즘에는요, 그 남자들도 미용실에 가고, 그쵸? 남자들도 피부샵에 가요. 피부샵에 가는데, 근데 모든 게 남자가 더 왜, 비싸요? 남자가 더 비싸요. 그 왠가 그랬더니, 여성분들은 피부샵에 자주 자주 가기 때문에 손이 조금만 이렇게, 디스플레이 조금만 이렇게 해도, 조금만 해도 이 피부 마사지라든가 이 피부 관리가 된대요. 자주 오니까. 근데 남자들은 여자들보다 10배가 힘들대요. 네. 관리를 안 하고 그냥 세수하고 스킨 이렇게 보니까 피부가 엉망진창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남자들이 피부샵에서도 더 비쌉니다. 마사지 받고 이러는데도. 그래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좀 한번 줘보세요. 이거 여성분들이 사가지고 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남성분들이 사가지고 갔으면 좋겠어. 여성분들은 피부샵 가면은 금방 효과 보고 금방금방 하면 돼. 근데 남자분들은 거기 가면 대우는 잘 받아. 왜 돈이니까. 두 배로 비싸요, 남자 피부샵이. 그래서 남자분들이 이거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모님들 갖고 가셔갖고 사장님들한테 쓰라고. 이게 일석이조예요. 물론 어려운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냥 세수하고, 그냥 누우라 그래갖고 이거 꺼내갖고 그냥 얼굴 다 덮어놓으면 돼. 일석이조. 신랑 피부 좋아서 좋고 꼴 보기 싫은 새끼 얼굴 안 봐서 좋고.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네. 근데 이게 총 한 팩에 그게 4장 들어가 있어요. 4장 들어가 있는데 여기 두 팩이 들어가 있고 8장인데 그게 8주용이래. 8주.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된대요.
그리고 그거 이제 다 하고 남잖아요. 그러면 그 팩 안에 그 잔해물이 좀 있어요. 그거 버리지 마시고요. 그거 버리지 마시고 손에, 다리에, 목 이런 데 좀 발라보세요. 정말입니다. 그 다음날 일어나면 얼마나 보습 효과가 좋은지 손 자체도 맨들맨들맨들해집니다. 참 좋다. 진짜 기가 막혀요. 이게 좀, 근데 여기 좀 비싸대요. 뭐 아모레니 뭐 코리아나 헤라 이런 거하고 게임이 안 되고, 예, 이 자체는 콜마에서 나온 콜마. 정말 세계 최고의 브랜드죠. 우리나라 분들이 콜마 제품을 쓰고 싶어도 너무 비싸고 고가이기 때문에 콜마 제품 오리지널을 못 씁니다. 근데 여기에는 그 팩이 총 8장, 2달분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만한 그 스킨 로션이 들어가 있어요. 에센스 다 들어가 있어요. 그거가 샘플로도 서비스로 2장을 더 놓드렸어요. 그래서 그거는 비교 한번 해보라는 의미에서 오늘 저녁에 그동안에 쓰시던 스킨 로션 쓰지 마시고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샘플 들어가 있어요. 그걸로 세안하시고 손에도 발라보고 얼굴도 한번 발라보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내일 아침에 내 얼굴을 거울에 한번 보세요. 내 얼굴 거울에 한번 보세요. 그동안에 나의 얼굴 피부하고 이거 바르고 하룻밤 잔 아침에 내 얼굴하고 피부하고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정말 다른 거 불안해서 못 씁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전문적인 뭐 이런 장사꾼이 아니기 때문에 설명 잘 못하는데 체험도 다 했어요. 우리는 체험도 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거 자리 정돈도 할 겸 해가지고 필요한 분 계시면은 하나 갖고 가시는데, 예, 하나씩 무조건 갖고 가, 무조건. 이렇게 사랑이 이렇게 알았다면 차라리 당신은 나 지난 말 것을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그 시절 그 추억이 또다시 온다 해도 나만 않겠어요. 어떤 한 일들이 헤어진 거리가 어디서 경남이 울으세. 선생님 저기 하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또 생방송을 하시는데 여기 일본에 계신 지금 그 몸이 많이 편찮으신 분이래요. 많이 많이 편찮으신데 여기 한국에 여행 오셨다가 저희 공연을 보고 저희의 그 팬이 됐어요. 제 팬이 되셨는데 지금 병마하고 지금 싸우고 있는데 빨리 쾌유를 좀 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천연화를 이렇게 좀 생방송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천연화를 좀 해달라고 댓글을 좀 올리셨나 봐요. 그래서 꼭 빨리 쾌유하시고 하루 빨리 싸돌아다니라고 제가 천연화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치석준 가수님 노래예요. 자, 천연화 갑니다. 한성이 꽃을 봐도 당신이 생각나고 두 사람이 꽃을 봐도 당신이 그립습니다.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처럼 담아주세요. 천년아 주세요. 한성이 올려 당신이 생각나고 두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그립습니다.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을 담아주세요. 천년화로 피워주세요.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고 천년이 지나도 지지 않는 꽃을 담아주세요. 천년화 피워주세요. 아? 자, 또 한 곡이 뭐라 그러셨죠? 아, 됐습니까? 아, 네. 네. 아, 정말 이 영상을 통해서 빨리 그 병마 타서 이겨서 빨리 쾌유해서 정말 이 꽃피는 봄날에 꽃구경도 다니고 또 다시 한번 제2의 인생 정말 딴 놈 또 한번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아프지 말아야죠. 그죠? 내 몸이 아프고 내 몸이 힘들어서 병석에 누워있는데 금은보화가 뭔 필요가 있겠고 저 꽃이 견물생생지 내 눈에만 마음에만 있지 눈에 보이는 것도 없는데 얼마나 그죠? 안타까운 일이에요. 자, 여기 계신 분들 절대로 아프지 마세요. 아시겠죠? 절대 아프지 마세요. 제가 그래서 기원하는 마음으로 여기 계신 분들 건강을 위해서 제가 건배를 한번 쫙 한번 올려드리려는데 우리 새롭게 시작되는 2009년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하시는 사업 그냥 다 잘 되시고 그 만가행성하시라고 대한민국 모두를 위해서 여기 있는 이 사람이 건배를 한번 제안하고 싶은데 이 건배에 여러분들 동참 좀 해주실래요? 함께 해주실래요?
어? 아, 내가 여기 경상도잖아. 울산이잖아. 됐나? 건배다. 갈까? 알았대. 필요한 세상, 허무한 세상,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는 세상. 사람은 생각을 하고 알려수 없네 영광 말아라. 세월에 저간 차체 그러나 유난없나 그래. 등장에다 꿈을 채워 마셔버리라. 높이 뛰어라. 서로가 울지를 마라. 울지고 뛰어보자. 나도 안기서 자네도 있어 즐거운 세상 아름다워. 하는 세월에 저가는 자신의 그러나 건강한 건강쳐 긴장한 꿈을 채워 마셔보라. 불같이 높이 들어라. 다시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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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이제 한번 놀아볼까? 놀아볼까? 아, 놔두세요 그냥. 너만 주면 된다.
팁? 열심히 하면 나와. 열심히 하면. 왜 팁이 안 나오냐면 여기 계신 분들이 나한테 다 내가 이쁘니까 미쳤는가 봐. 미모를 보느라고 정신이 없네. 지금부터, 에? 지금부터 여기들 이런 미치도록 한번 노래 보려니까 여기 계신 분들 제 말씀 한번 들어보세요. 솔직한 얘기로 대한민국에서요 공연료를 주고 공연 보는 사람이 5천만에서 5천 명도 안 됩니다. 10%가 안 돼요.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엿이라도 하나 사 먹으면서 공연을 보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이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씨발, 또 철학적인 얘기를 하니까 못 알아듣네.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여기들이 저기 미치도록 한번 놀아보려는데 엿 하나씩 한번 팔아보려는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솔직한 얘기로 엿 하나 딸랑 3,000원 받아요. 그 엿 하나 먹으면서 우리 공연 볼 수, 그 정도 공연은 되지 않아? 되지 않아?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더도 말고 가만히 있어. 엿바구니 일로 갖고 와. 나 혼자 나갈게. 여기 가만히 계셔요. 지금부터 여기서부터 한 바퀴만 이렇게 돌 테니까 한 사람이 하나씩만 무조건 팔아줘. 아시겠어요? 그리고 엿 사갖고 나눠보는 그런 못된 짓 좀 하지 마라. 우리 장사 안 돼. 지금부터 엿만 사갖고 나눠 먹어봐. 나눠 먹지 마. 그리고 지금 가시는 분들은 그 사람 아닙니다. 인간 아닙니다. 쪽팔리게 엿장사 보면 엿 하나 산다는 거 그거 무서워갖고 그거 갖고 도망을 가? 그러지 말어. 사람이 그런 무슨 인지상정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맞아 안 맞아? 돈 끄래 빨리 다! 다 끄래 빨리! 기다려! 나 저기 여기부터 갈 거니까. 가지 기다려! 돈 끄래 빨리! 네, 갈게요. 도련님 도련님 하나씩 우리 도련님. 고맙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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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그것도 일일이 줘, 다. 그냥 다 줘. 줘, 줘, 줘. 5,000원 그거 아끼면 뭐하냐. 나눠 먹지 말라 그랬잖아. 이거 나눠 먹지 말라 그랬잖아. 빨리 돈 꺼내, 빨리. 나눠 먹지 말라 그랬잖아, 이거. 그러니까 얻어먹는 사람은 괜찮아. 주는 거지, 나쁜 건 나도 주는 거.